아, 그리고 타코야키 사가야 되니까 일단 인벤토리를 좀 비워야 돼요. 이거 집어넣고 이거 집어넣고 이거 집어넣고. 타코야키 3개면 되겠지? 음료수 같은 건 따로 사갈 필요 없겠죠? 얘한테 카드 한번 보여주고. 같은 여자의 카드가 3장 필요하다고? 같은 여자의 카드 3장이 어딨어?
いらっしゃいませ。
뭐야? 종류가 왜 하나밖에 없어? 따끈따끈 타코야키.
ありがとうござい
이게 타코야키 한 20개쯤 먹지 않을까? 아, 타코야키 너무 적게 산 것 같은데 걱정되네요. 나중에 배고프다고 징징거릴 것 같은데. 이거
ほら、寄っていきましょう。居酒屋ね。
포인트 좀 많이 모아가지고 달리기도 체력도 좀 길러야 되는데 여러가지로 바쁘구만. 아우, 장기 할아버지 씨. 이길 수가 없어. 저건 나중에 유튜브 같은 거 보고 족보 같은 걸로 플레이를 해야겠어요. 장기는.
어?
어? 꼬마애? 유스케? 어이구, 납치당할 뻔했네? 뭐야? 납치당할 뻔했어?
いや。
なあ。
응? 걸렸어? 이게 무엇이야?
うーん。
다 들통났나? 어이씨, 칼은 뭐야? 이걸 왜 던져? 몬스터헌터 소니랑 계약하면 훨씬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닌텐도는 어쩐지 너무 폐쇄적이 돼가지고.
오, 띠용.
ああ。
내가 다 처리를 해주마.
ああ。
PSP는 뭐야, 새로운 게 나오는 것 같던데. 루머지만 아마도 신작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기계가. 근데 소니도 솔직히 위태위태해요. 믿겠습니다.
なあ。はい。
아빠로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건가? 역시 나쁜 일을 하면은 어쩔 수가 없어.
いや。
유코, 유스케를 잘 부탁해. 사쿠라 호부키, 칼을 얻었어요.
うん。
던져. 후두부를 던져. 후두부를 노리고 던져. 기절을 시키란 말이야. 그렇지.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나이스 캐치. 쓸쓸하군요. 할아버지한테 기술 다 배워야지.
真島へ。
할아버지 기술 2개 남았죠. 활살술,
おま。
호랑이 떨구기.
いや。
호랑이 떨구기? 이거 엄청 좋은 기술인데? 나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건가? 비슷한 거 배울 수 있겠죠? 이거 반격기인데, 반격기예요 이거. 아, 이거 참 할아버지 정말 정정하시네. 할아버지가 아닌 건가? 히트 상태에서 공격을 받았을 때, 어이구 씨. 그럼 이거를 쌓아야 되잖아. 히트 상태가 아니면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건가? 아, 호랑이 떨구기랑은 다른 기술이에요 이거. 이건 그냥 얻어맞으면은 나열 받는다 하고 그냥 버티다가 때리는 거잖아. 나열 받는다 하고 일어나시오. 아, 히트가 너무 빨리 줄어. 어떡하면 좋지? 아, 히트. 제발 할아버지 히트 좀 채우게 해주세요. 이 기술 어렵구만. 아, 어렵구만. 히트를 채운 상태에서 히트를 채우면은 얻어맞으면은 체력이 다는데, 아니 히트가 다는데 히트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에요 이거. 하하, 아직도 두 번이나 남았는데. 이거 포션을 써야 되나? 이거 포션 써? 어떻게 해? 아, 이거 한번 써버려. 이거 언제까지 이거 얻어맞고 있어야 돼? 아, 아우소프겐을 썼어요. 용어의 권이야 뭐야 지금 이게.
아, 히트 상태에서 공격을 받았을 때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아우 소포겐. 미치겠다. 아우 소포겐을 쓰다니. 진짜 비겁하기 짝이 없다. 됐다 됐다. 아. <clears throat> 아직 기술 하나 더 배워야 되는데. 우와, 이게 방금 한 게 아마 호랑이 떨구기일 거예요. 엄청 세죠. 엄청 좋은 기술이고. 호랑이 떨구기 무서워.
いや。うむ。まじまよ。待っておるぞ。
좋았어. 마지막 기술. 마지막 기술. 이거 빼고는 이제 댄스 쪽밖에 안 남았어요.
まじまよ。
멋진 카운터였으면 좋겠는데. 순살술.
うむ。
죽을 수도 있대. 죽을 수도 있대요. 무서워. 아, 콤보 좋고 히트 액션 좋고. 피가 반 이상은 원래 안 다나 보네. 이게 뭐야? 이거 히트 액션이 3일 때밖에 못 쓰는 거야? 약간 호랑이 떨구기를 흉내낸 것 같긴 한데 호랑이 떨구기에 비하면 완전 조족지혈이구만요. 아, 펀치가 너무 빨라. 오, 이건 뭐야? 새로운 기술이야. 와, 이거 너무 어렵다. 이 기술 너무 어려워.
오우! 엄마! 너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이거? 근데 막 엄청 때린 것 치고는 데미지를 그렇게 많이 주지 못한 것 같네요. 히트 액션이 필요해가지고 의미가 없구만. 히트 액션이 없을 때 쓸 수 있는 게 진정한 기술이지. 히트 액션은 언제든지 차 있는 게 아니라서 특히 풀 게이지 채우고 쓰기에는 이거 난이도가 엄청나거든요. 오, 할아버지 막 큰일 났다. 죽었나? 아마 방금 배운 기술은 거의 쓸 일이 없을 듯?
うん？うん？そうじゃ。うん？うむ。
끝났구만. 코메키랑은 끝났어요. 코메키가 용과 같이 극에서 진짜 기술 기가 막히는 거 많이 가르쳐주는데 아쉽다. 여기서 왼쪽으로 돌아서 나가면 드디어 타코야키를 같이 먹을 수 있겠군요. 타코야키, 타코야키. 우리 마코토를 너무 기다리게 했다. 타코야키가 뭐라고. 아, 여기 들어갈 수 있구만. 엄청 울었죠. 타코야키 먹으면서 그 울음이 바로 그치면 그것도 웃길 텐데. 아직도 울고 있어? 야, 씨, 거의 1시간 지난 것 같은데.
おう、買うてきたで。たこ焼きや。
ありがとう。
少しは落ち着いたんか？
うん。でも、お腹すいた。
ふん。それでええんや。人間、腹に物を入れんと力が出ん。待っとけ。今食わしたるわ。
생각보다 푸짐하게 샀구만, 타코야키. 다 먹어서 벌써?
あ？
뭐 또 딴 게 먹고 싶나?
あなたは、目どうしたの？
ん？
その、片目がなんで見えなくなったのかなって。
ああ。俺の場合は、怪我っちゅうかな。事故みたいなもんで、もう完全に潰れてもうた。
そんな、
もう一つの目は残っとる。別にそれで十分や。
かわいそう。
な？
뭐야?
アホか。お前の方がよっぽどやろ。
私の目は心因性だからいつか治るかもってリーさんが。
そうなんか？なら、望みはまだあるっちゅうことやな。よかったやないか。
스트레스를 엄청 받으면은 시력을 잃을 수가 있는 건가요?
でも、あなたの目は、
もう慣れとる。
독특하네.
そない不自由しとらんわ。せいぜい男前が台無しになっただけや。
男前なんだ。
目が揃っとったらな。お見せできんのが残念やで、ほんま。
<laughs> うん、残念。
少しは笑えるようになったか。
<laughs>
うん？なんやお前、時計しとるんか。
え？うん。
見えへんのに、けったいなやっちゃ。
<laughs> まあね。でも、かわい いでしょ。
선물 받은 시계인가? 어우, 생각보다 시계가 좋은 시계인가 본데요?
せ やから、見えへんのやろちゅうとるやろが、まったく。
<laughs> わかってるよ。でもね、これ、オルゴールの曲が鳴るの。それがまた可愛くって、癒されるんだ。
うん、どないなことや。
今は鳴らない。だって、時計が壊れてるから。
아, 마음대로 되는 게 없네. 이거 좀 고쳐다 줘야겠다.
なんやね
でも、捨てられないものってあると思わない？他人から見れば全く意味がないけど、自分にとってはなんだかすごく大切っていうか、目が見えなくなって、時間もわからなくなって、時計も壊れて、音も出なくなって。だから分かってるよ、そんなもの必要ないって。でも、私がまだ元気だった頃 の証なの。
시계 고쳐다 주고 싶다. 근처에 시계방이 없나?
そ れを捨てちゃったら、私は本当に。
お前。
でも、またあのオルゴールの音聞いてみたい。
わかるで。
え？
捨てられんかったら持っとりゃええ。持っとりゃきっといつかええことある。
いつかいいことか。
이치고 이코토고라 그랬나?
うん？どないして？
왜 이렇게 씁쓸해.
やっぱり違うよね。そんなものにこだわってるから、いつまでたっても私には現実が見えてないんだ。
おい。
いいの、ありがとう。あなたの気持ちは嬉しいよ。 感謝してる。
벌써 모기가 많이 생겼더라고요. 아, 저도 한 2주 전부터 모기에 시달리기 시작했어요, 전.
そうやない。お 前が必要やと思うん やったら必要なん や。本当にそう思うんやって。
<laughs> 大丈夫。私、強くなる。強くならなきゃ。
이 자식.
せや、まだ言うとらんかったけ どな。
마지막 이 자식 이거 갖고 싶었구만. 갖고 싶었어, 이거.
リーノさんは何ややることがある言うとったわ。
저 시계 탐났어.
それが済んだらここに迎えに来させる。
아주 교모한 녀석이구만.
それまでもう少しの辛抱や。
うん。どこか行くの？
そろそろ仕事の時間なんや。佐川って名前に聞き覚えあるか？近江連合の極道や。
知らない。
そうか。佐川も誰かに頼まれただけかもしれんな。けど、なんでお前みたいなんが極道に狙われるんや。
あなたは、その佐川って人に脅されてるの？
似たようなもんやな。けど、俺はお前を殺すことで褒美をもらえることになっとった。東城会に戻れるっちゅうな。
東城会。
あ、いや、お前は知らんでええことや。
じゃあ、もしこのまま私を殺さずにいたら、あなたはそのヤクザに殺されるの？
大丈夫や。
마코토 너무 이뻐요.
リーのおっさんがなんや考えがある言うとった。うまくいったらお前も俺も、もう殺されんで済むっちゅう話や。
本当に？
혼돈이
お前んとこの店長やろ。信じたれや。ほな、仕事が終わったらまた来るで。
신지따래.
ええな。
うん。
어? 캬바클럽? 궁금하다. 캬바클럽, 캬바클럽. 어이, 졸부다. 이 녀석 돈 엄청 많아 보이게 생겼어요. 난 돈이 그렇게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지만 주는 돈 마다하지 않아. 돈은 돈을 버는 거니까. <gasps> 508만. 여기가 뭐 하는 데지? 노래 부르는 데인가? 아, 여기 들어가야죠. 이 영상도 감상하면 15개 감상하면 10피 주거든요. 찬찬히 다 감상을 해야 돼요. 감상할 수 있을 때. 아, 지금 되게 보기 싫은데 어쩔 수 없어. 카타카와 에리카. 한 2개에서 3개 정도만 영상을 보도록 하죠. 아, 난 저런 비키니 정말 싫어. 이상하지 않아요? 막 물고기 비늘 같고? 저런 걸 레이스라고 하나? 별로야.
아, 자식이 뭐가 이렇게 개운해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 친구랑도 인연 쌓는 게 있군요. 그러면 더더욱 자주 가야겠는걸? 어? 이게 또 뭐야? 웬 퀘스트?
よ
아이씨.
うん。いや。
<clears throat>
うん。
なんやて？はあ。
하하하. 복근이 생각보다 몸매가 너무 좋아. 윤락왕. 아, 춤추지 마. 춤은 왜 춰? 한 번 더, 한 번만 더 볼게요. 세 번은 조금 과한 것 같고
いらっしゃいませ。
두 번만 보자. 우에하라 아이도 한번 찾았었는데 우에하라 아이 어딨지? 리리를 보죠. 누군지 모르겠지만 저는 저런 지브라 얼룩말 무늬 옷이 좋아요. <clears throat> 단가라라고 하나? 일본 애들은 이 구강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치아 쪽이 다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살짝 돌출형의 덧니가 좀 있고 비슷비슷하단 말이지. 이게 무슨 식습관 때문에 그런 거라고 했는데.
너무 옛날 영상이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또 만나? 윤락왕?
よ
계속 만나네? 이거 방금 했던 건데 또 해?
うん？
ああ。
うん。
ああ。ああ。
아, 나 얘랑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은데. <clears throat> 마지막은 되게 아, 참 긍정적인 친구예요. 삥쟁이다. 근데 삥쟁이의 돈은 지금 필요 없어.
いかがです？
うん？
놀다 가볼까?
私、この店の店長のヨーダと。
넘버원. 이치니 sunshine, shine, shine, sunshine.
この店はキャバレーか？
いえ、うちはキャバクラになります。
キャバクラか。ちょうどええわ。まだ遊んだことあらへんのや。
でしたらこの機会にぜひ。楽しいですよ、キャバクラ。
わかった。
들어가자, 들어가자.
案内頼む。
궁금하다.
その代わり、ちゃんと。
もちろんです。さあどうぞこちらに。